딴딴딴딴딴딴딴.
허허허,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날을 기념하는 크리스마스가 끝나니까 이거 너무 할 게 없구만. 심심한데 우리 돌프한테나 한번 줌으로 연락을 해봐야겠구만. 호호호호. 호호, 우리 돌프 어떻게 건강하게 잘 지냈는가? 음소거 돼 있다고? 음소거 해제, 음소거 해제. 이제 됐다. 우리 돌프 잘 지냈는가?
산타, 잘 지냈어요?
그래 그래. 요즘엔 나는 뭔 짓을 해도 시간이 안 가는구나. 이 교회에서는 성탄절 말고 또 절기를 다시 지키는 것은 없냐?
에이, 그러니까 심심하죠. 오늘이 사순절 시작하는 날인 줄 모르셨나 봐요?
뭐 사순절? 그게 무슨 날인고?
에휴, 그러니까 심심하시죠. 제가 설명하는 것보다 김계원 전도사님이 산타에게 설명하는 게 더 이해하기 편할 거예요.
그런 게 있구나. 마침 잘 됐다. 심심한 찰나에 오랜만에 우리 김계원 전도사를 한번 볼 수 있겠구나. 그래, 어서 빨리 줌으로 좀 초대해보게. 허허허허. 오호, 우리 전도사님 들어오셨군요. 아, 제가 우리 돌프에게 사순절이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 사순절이 뭔지 좀 설명해 줄 수 있습니까?
돌프, 산타, 안녕. 아, 사순절 기간이 뭔지 궁금해서 저를 초대해 줬구나. 아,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이야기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을 빼놓고 이야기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우리 친구들, 전도사님이 공유 화면을 켜줄 테니까 같이 한번 이야기를 잘 나눠보도록 할게요. 이 사순절은요, 기독교가 전통적으로 중요하게 지켜온 절기예요. 특별히 이 40이라는 숫자는 성경에서는 훈련과 시련과 그리고 인내를 상징하는 숫자예요.
그래서 우리는 이 사순절 기간에는요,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지신 십자가를 묵상해야 되고, 그리고 우리가 주님 앞에서 지은 죄를 회개하고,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서 내가 그동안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내가 더 좋아했던 그런 내 안에 있는 욕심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그런 절제하는 시간으로 우리가 보낼 수가 있어야 돼요. 그런데요, 이게 개인의 그런 경건, 또 기도하고 말씀 읽고 그러한 시간으로만 보낼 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 공동체가 믿음으로 하나가 되고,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언가요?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죠. 이 이웃 사랑도 실천할 수 있는 기간으로 우리가 지켜야 되는 그 날이 무슨 날이라고요? 네, 사순절이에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바로바로 마가복음 필사! 어떻게 하면 될지 우리 친구들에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참여할 수 있도록 해요. 먼저는 여러분들 준비물을 준비해야 됩니다. 성경책과 노트와 그리고 필기도구를 여러분들이 준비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를 해야 돼요. 기도하고 난 다음에 마가복음을 펼쳐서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 얼마만큼의 말씀을 적어야 할지에 대한 그 달력, 그것이 이제 기록되어 있는 달력을 파일로 여러분들의 부모님들께 드릴 겁니다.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께 오늘 내가 몇 절을 적어야 되는지 알려달라고 그렇게 얘기해 주시면 우리 부모님들께서 우리 친구들을 잘 알려주실 거예요. 그리고 우리 아동부 친구들 뿐만 아니라 우리 참여하실 수 있는 가족분들, 그리고 우리 모든 선생님들을 포함해서 성경 필사를 한 것으로 코로나 시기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아이들을 후원을 하고자 합니다. 이 마가복음이 총 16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한 장을 필사할 때마다 1,000원의 후원금을 적립할 수 있고, 그리고 사순절 기간이 끝난 후에 성경 필사를 인증해 주시면, 저에게 인증샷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친구들 잊지 말아야 할 것이, 한 장을 적을 때마다 한 달란트가 여러분들에게 지급이 되니 우리 친구들 사순절 마가복음 쓰기 많은 참여 부탁해요. 우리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